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인터랙트 대표 권남혁입니다. XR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코딩과 같은 IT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기에 IT 기술이 없는 일반인들은 XR 컨텐츠를 개발하기 어렵습니다. 인터랙트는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XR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컨텐츠 제작 엔진 ETXR을 만들기 위해 2019년 설립된 회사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키르기즈스탄, 중국, 그리고 베트남 등에서 활용 중입니다. 국내에서는 소방, 경찰, 국방 분야에서 활용 중입니다. 이러한 활용을 바탕으로 2023년에는 19억 원의 매출이 발생하였고, 현재는 시리즈 A 투자 유치 중으로 11월 내 최대 50억 원을 유치할 계획입니다. 투자금을 활용하여 해외 시장 진출을 본격 진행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